안녕하십니까. 밧데리대통령입니다. 오늘은 경주에서 포터2 전기차 무시동 히터 작업을 하러 방문해 주셨습니다. 조수석 밑에 흡입구가 있고 운전석 밑에 그 토출구가 있습니다. 예, 뭐 토출구 하나만 뚫어도 되고 또 뭐 차주분에 따라서 흡입구도 하나 뚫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실내 공기만을 계속 순환을 하게 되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작업해 드렸고요. 아주 튼튼하게 뭐 유격 없이 깨끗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10리터 연료통은 여기에 설치가 되었고, 예, 자, 연료 펌프와 연료 필터 이렇게 설치가 되었고, 메인 전원은 자, 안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예, 선은 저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예, 탑차라 가지고 지금 안에 작업장 안에 넣지를 못해 가지고 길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예, 깨끗하게 멋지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작동 멋지게 잘 되고 있고요. 예, 가급적 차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설치를 하는 게 밧데리 대통령의 작업 노하우면서 그 목표입니다. 안심하시고 믿고, 예, 방문해 주시면 깨끗하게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